워리
퍼니맨 자 가자.
짜증날 때 웃어보세요. 참지 말고 웃어보세요. 하하 보고 웃어보세요. 워리 짜증날 때 웃어보세요. 참지 말고 웃어보세요. 하하 보고 웃어보세요. 워리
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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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니
워리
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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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니.
워리 토니!
워리
그리고 이 퍼니맨과 함께 부르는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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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방.
예! 예! 어린이 노래자랑 시간. 자, 도니팀 워리팀, 오늘은 어떤 노래를 준비했나요?
오늘은요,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빙빙 돌아라, 빙빙 돌아라.
아이고, 아이고, 부르지 마. 계속 도니까 너무 어지러워.
그만 놀아, 너무 어지러워.
우와.
자, 맞아요. 빙빙 돌아라 노래군요.
네.
자, 우리 친구들의 노래 솜씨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자, 다 같이 신나게 그리고 사이좋게. 자, 1절은 도니팀, 2절은 워리팀.
네.
예.
다 같이 함께 불러볼까요?
네.
Let's go!
우후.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섰다 앞으로 다시 모여서 손 펴치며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섰다 앞으로 다시 모여서 손 펴치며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섰다 앞으로 다시 모여서 손 펴치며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섰다 앞으로 다시 모여서 손 펴치며 빙빙 돌아라.
팀 너무나도 다들 잘 불렀어요. 다 같이 박수!
박수! 잘했어요.
야! 해피 해피 노래방. 자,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 예!
예!
나는 토니.
나는 워리.
그리고 이 퍼니맨과 함께 부르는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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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방. 예!
야, 우리 어린 친구들이 들려주는 신나는 노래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어떤 노래를 들려줄 텐가요?
엄마, 아빠 좋아.
쩍쩍.
아빠, 엄마 좋아. 아, 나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늘은요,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서 엄마 아빠를 불러주겠습니다.
야, 정말 좋은 노래군요. 자, 그럼 오늘은 사랑하는 부모님의 행복한 모습을 떠올리면서 우리 다 함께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해피 노래방 노래 주세요.
귀여운 새들이 노래하고 집 앞들 나뭇잎 춤추고 햇님이 방긋이 고개 들며 우리 집 웃음꽃 피어요. 아빠 엄마 좋아, 엄마 아빠 좋아. 랄라 랄랄랄라 랄라 랄랄랄라. 귀여운 새들이 노래하고 집 앞들 나뭇잎 춤추고 햇님이 방긋이 고개 들며 우리 집 웃음꽃 피어요. 아빠 엄마 좋아, 엄마 아빠 좋아. 랄라 랄랄랄라 랄라 랄랄랄라.
다 같이 박수!
박수!
<laughs> 이 해피 해피 노래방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버스 타고 구름 타고
분위기 타고.
하나 둘 시작. 가슴을 쭉 펴고 나는 할 수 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빙글 빙글 빙글. 발을 구르며 나는 할 수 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쿵쿵쿵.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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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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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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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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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다. 점프를 뛰면서 나는 할 수 있다. 폴짝 폴짝 엄청 높이 폴짝. 큰 목소리로 나는 할 수 있다. 몸 튼튼 마음 튼튼 튼튼튼. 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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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버니 버니.